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털보의사 김진균의 의학정보입니다. 이 영상은 방아쇠 손가락이 있으셔서 하키나이프 시술을 받은 분들을 위한 영상입니다. 일반적인 경과를 알려드려서 병원에 오시지 않고도 잘 대처하실 수 있게 해드리는 것이 목적입니다. 시술 후 손바닥 안쪽에 일시적으로 피가 나거나 고이는 걸 방지하기 위해서 압박붕대를 촘촘히 감아드립니다. 답답하신 분들은 당일날 밤에 풀어버리셔도 되고 견딜만한 분들은 다음날 아침에 풀면 되겠습니다. 시술 당일부터 이틀 정도는 시간 되실 때 짬짬이 얼음찜질을 시술 부위에 하는 게 좋겠습니다. 얼음찜질은 붓기를 가라앉혀주고 통증을 줄여주며 수술의 결과를 좋게 합니다. 그리고 시술 직후부터 시술한 손가락을 끝까지는 안 움직여도 까딱까딱 하는 정도는 수시로 움직여 주셔야 힘줄과 주변 조직과의 유착이 진행되지 않습니다. 유착되면 방아쇠 손가락이 재발할 수 있습니다. 주의사항을 잘 지키신다면 다시 문제가 생기는 경우는 잘 없지만 유착이 발생해서 재발하면 시술을 다시 한번 하시면 됩니다. 시술 상처는 바늘구멍만 있기 때문에 2, 3일 정도면 완전히 딱지가 지게 됩니다. 그때부터는 물을 만지고 설거지를 하셔도 상관없습니다. 당연히 봉합을 한 것이 없기 때문에 실밥을 뺄 필요가 없고 상처는 이걸로 끝입니다. 아무리 시술처럼 보여도 하키나이프 시술은 엄연히 방아쇠 손가락의 원인인 A1 활차, 즉 힘줄을 잡고 있는 인대를 절개하는 수술이기 때문에 해당 부위가 2, 3주 동안 뻐근한 것이 보통입니다. 시술 부위 통증이 심하지 않다면 드리는 약만 다 드시고 더 드실 필요는 없습니다. 방아쇠 손가락이 심하게 있던 분들은 힘줄의 통증이 오래 갈 수가 있어서 본원에 다시 내원하시면 좋겠지만 멀어서 오실 수 없으면 가까운 병의원에서 진통소염제를 처방받으시기를 권합니다. 시술 후에 통증이 좀 가라앉으면 수시로 손가락을 이렇게 펴주시고 2, 3주 후부터는 따뜻한 물에 찜질을 한 다음에 스트레칭을 해서 펴주시면 되겠습니다. 손가락이 다 펴지는 데는 한두 달 시간이 걸리는 분들도 있습니다. 계속 노력하셔야 됩니다. 상처가 감염돼서 문제가 생긴 경우는 아직까지는 없었고요. 가능성이 굉장히 희박하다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만약의 경우 시술 부위에서 고름이 나오거나 아니면 너무 아프게 빨갛게 붓는 경우는 감염되었을 가능성이 있으므로 본원에 내원을 해주셔야 됩니다.
방아쇠 손가락은 평상시에 손을 너무 혹사해서 생긴 병입니다. 피치 못해서 일이나 운동을 심하게 해야 된다면 손바닥을 잘 보호할 수 있는 두꺼운 장갑을 꼭 착용하실 것을 권합니다. 감사합니다. 털보의사 김진균의 의학정보였습니다.